전체 수출의 20%를 차지할 정도로 반도체 강국인 대한민국. 시가총액의 1, 2위가 반도체 기업이 차지하고 있을 만큼 한국에서의 반도체 산업은 중요합니다. 포세라는 소광제, 난연제뿐만 아니라 반도체용 세라믹도 생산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에서 세라믹을 사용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질문의 답은 반도체가 만들어지는 특수한 환경 때문입니다. 반도체를 제조할 수 있는 환경에는 필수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진공 상태로 공기가 없는 우주 같은 공간입니다. 반도체 품질 관리를 위해 먼지나 세균이 없는 클린 룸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조건은 높은 온도입니다. 장시간 초고온의 환경에서 반도체가 만들어집니다. 열에 강한 물질 중 금속과 비교하여 세라믹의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금속은 열 충격에 강합니다. 그래서 급격한 온도 변화에도 모양과 형태를 그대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랜 시간 높은 온도에 노출될 경우 금속은 금속 내에 이루는 전자와 증기가 분리되어 밖으로 빠져나가는 현상이 생깁니다. 이 같은 현상은 금속 고유 성질이 변해서 반도체용으로 적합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세라믹은 열 충격에 약합니다. 갑자기 차가운 물에 닿을 경우나 순식간에 200도 정도의 높은 온도로 올라갈 경우 버티지 못하고 깨집니다. 반대로 온도를 서서히 올릴 경우 세라믹은 1500도에서 1600도까지 견딜 수 있습니다. 포세라의 세라믹 제품은 고순도 알루미나 원료를 사용하여 반도체 공정에 투입됩니다. 초고온, 화학물질 등의 가혹한 환경에 오랜 시간 노출되어도 변형되지 않는 내구성과 신뢰성을 바탕으로 고객 니즈에 부응합니다. 당신의 안전한 삶, 건강한 라이프를 위해 포세라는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포세라의 기술은 미래와 함께 성장합니다.